안녕하세요. Traveler 실버파인입니다. 오늘은 은행나무로 유명한 서촌 카페 스테픽스에 다녀왔어요. 카페 입구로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거대한 은행나무가 예뻐서 정신을 못 차리고 바로 사진 찰칵. 정말 예쁘죠? 많은 사람들이 은행나무 근처 외부 자리에 자리를 잡고 앉아 있었어요. 지금 영상으로 다시 봐도 정말 예쁜 장소였는데요. 바닥이 은행나무 잎으로 가득 차서 옐로우 카펫을 깔아놓은 것 같아요. 나무 아래에서 찍은 사진도 정말 예뻐요. 은행나무 한 바퀴를 뺑 돌면서 사진도 찍어봤어요. 지금 사진을 보니 나무 몸통이 제 몸의 4배네요. 은행나무에서 열심히 사진을 찍고 카페 내부로 들어가 봤어요. 입구 옆쪽엔 LP판도 보이고 앤티크한 소품들이 진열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우드와 화이트 톤의 따뜻한 인테리어예요. 안쪽에는 소파 자리도 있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스테픽스는 은행나무 때문에 실내보다는 야외를 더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내부를 다 살펴봤다면 이제 메뉴를 주문해볼까요? 먼저 기본적인 커피 메뉴와 함께 티 종류 그리고 맥주, 와인과 파운드 케이크를 팔고 있어요. 여기가 파운드 케이크 맛집이라 얼그레이 라떼, 맥주, 그리고 레몬 파운드 케이크를 주문했어요. 플레이팅도 너무 귀엽죠? 은행나무의 카페트 위에서 은행나무를 구경하며 가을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었어요. 이번 주도 늦지 않았으니 빨리 방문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주차 정보입니다. 그리 넓지는 않지만 카페 뒤편 주차장이 있어서 차를 가지고 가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과 사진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매주 목요일 신상 카페와 포토스팟 소개 영상이 올라올 예정이니 구독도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Traveler 실버파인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